2024년 가을 대한민국 음악계는 역사적인 변화를 목격하고 있다. 그 중심에 선 인물은 바로 양지은. 그녀는 새로운 앨범 피크닉으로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하며 음악적 변신의 혁명을 일으켰다. 트로트, EDM, 발라드라는 전혀 다른 세 장르를 한데 모아 독보적인 예술적 세계를 창조한 그녀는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상징이 되었다. 도대체 양지은이 어떤 매력으로 팬들의 눈물을 쏟아지게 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자. 양지은의 첫 정규 앨범 피크닉은 발매 당일부터 대한민국 음악계에 지각 변동을 일으켰다. 발매 24시간 만에 12억 원의 매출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우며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가진 이 기록은 그녀의 음악이 얼마나 강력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증명한다. 피크닉은 대중의 마음을 깊이 울리는 진정성과 감성으로 가득 차 있다. 특히 타이틀곡 나비 당신은 발매와 동시에 각종 음원 차트에서 1위를 휩쓸었다. 이 곡은 단순한 발라드가 아니다. 이별과 그리움의 감정을 담아낸 가사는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리며 양지은의 섬세하고 애절한 목소리는 청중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한다. 팬들은 듣는 순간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마치 내 이야기 같다는 반응을 보이며 그녀의 진심에 공감했다. 피크닉의 가장 큰 특징은 장르의 경계를 과감히 허문 데 있다. 트로트의 EDM과 발라드를 결합한 곡 메마야는 신선한 시도로 주목받고 있다. 이 곡은 전통 트로트 리듬에 현대적인 사운드를 더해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으며 폭넓은 인기를 얻었다. 특히 경쾌한 리듬과 중독성 있는 멜로디는 기존의 트로트 팬층을 넘어 새로운 팬들을 끌어들이는 데 성공했다. 또 다른 수록곡 영등포의 밤은 도시적이고 세련된 감각을 담아내며 기존 트로트와는 차별화된 분위기를 선보였다. 이 곡은 감미로운 멜로디와 현대적인 편곡이 조화를 이루어 팬들에게 트로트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양지은의 도전은 단순한 변신을 넘어 트로트 음악의 혁명을 상징하는 이정표로 남을 것이다. 나비 당신은 단순히 듣기 좋은 발라드 곡이 아니다. 양지은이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하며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을 담아낸 이 곡은 그녀의 음악 세계에서 가장 진솔하고 감동적인 작품으로 손꼽힌다. 떠나간 나비처럼 그리운 당신이라는 가사는 듣는 이의 마음에 깊은 여운을 남긴다. 팬들은 이 곡을 두고 내 인생에서 가장 감동적인 곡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는다. 음악 평론가들 역시 이 곡을 두고 양지은의 진심과 감정이 고스란히 전달된 걸작이라며 그녀의 음악적 진정성을 높이 평가했다. 이 곡은 단순히 트로트나 발라드라는 장르에 머물지 않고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로서의 음악이 가진 힘을 보여준다. 양지은의 피크닉은 국내 팬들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타이틀곡 나비 당신은 언어의 장벽을 넘어 깊은 감정과 메시지로 전 세계인의 마음을 울렸다. 북미와 유럽의 팬들은 이 곡은 감정을 넘어 영혼에 닿는다며 양지은의 음악적 진정성을 극찬했다. 또한 메하야는 라틴 아메리카 팬들에게도 큰 반응을 얻었다. 이들은 이 곡이 가진 신나는 리듬과 전통적인 감성이 자국의 음악과 비슷하다며 높은 호응을 보였다. 양지은은 트로트라는 한국적 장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글로벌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는 가능성을 입증했다. 양지은의 피크닉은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전환점이자 새로운 시작이다. 트로트, EDM, 발라드라는 다양한 장르를 결합하며 음악의 경계를 허문 그녀의 도전은 단순히 음악적 성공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의 진정한 소통을 이뤄냈다. 양지은은 팬들의 사랑과 관심이 없었다면 이 앨범은 탄생하지 못했을 것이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그녀는 앞으로도 한계를 뛰어넘는 도전을 이어가겠다고 다짐하며 팬들과 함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을 약속했다. 양지은의 피크닉은 단순한 앨범이 아니다. 그녀의 삶과 감정, 그리고 진심이 담긴 메시지를 전하는 예술 그 자체이다. 팬들과 음악 애호가들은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에 귀를 기울이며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를 함께 지켜볼 것이다. 트로트, EDM, 발라드의 만남이라는 파격적인 시도로 음악계를 뒤흔든 양지은의 다음 행보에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또한 양지은의 음악적 도전은 단순히 대한민국 음악계에서만 화제를 모으는 데 그치지 않았다. 국제적으로도 그녀의 앨범 피크닉은 큰 주목을 받으며 다양한 음악 평론가와 전문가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다. 특히 트로트, EDM, 발라드를 결합한 새로운 음악적 시도는 국제음악계에서도 신선한 충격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유럽의 한 저명한 음악 평론가인 마르코 프란체스코는 양지은의 앨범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세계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녀는 전통적인 한국 음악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사운드를 완벽히 결합해냈다라고 극찬했다. 그는 특히 타이틀곡 나비 당신을 언급하며 이 곡은 단순히 한국적인 감성을 넘어 보편적인 인간의 감정을 자극한다. 양지은의 목소리는 듣는 이를 사로잡는 강렬한 매력을 지니고 있다고 덧붙였다. 북미의 한 음악 전문 잡지는 트로트와 EDM의 결합은 과거에도 시도되었지만 양지은처럼 섬세하고도 대중적인 감각으로 성공을 이뤄낸 사례는 드물다며 그녀의 음악적 접근 방식을 높이 평가했다. 양지은은 자신만의 독창성을 바탕으로 전통과 현대를 완벽히 아우르며 새로운 장르를 창조했다.
피크닉은 단순히 트로트 앨범이 아니라 국제 무대에서 트로트를 새롭게 정의할 수 있는 작품이다라는 리뷰를 남기며 그녀의 가능성을 인정했다. 양지은의 곡들은 단순히 멜로디와 리듬의 조합을 넘어 깊은 감정과 메시지를 담고 있다. 특히 나비 당신은 이별과 그리움의 감정을 섬세하게 풀어낸 곡으로 그녀의 진심 어린 목소리가 더해져 듣는 이의 감정을 크게 자극한다. 이 곡은 양지은이 직접 작사와 작곡에 참여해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을 담아냈는데 이는 전 세계 팬들로부터 폭발적인 반응을 얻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국제적인 음악 평론가들이 공통적으로 언급하는 양지은의 강점은 그녀의 목소리다. 일본의 유명 음악 프로듀서 야마모토 히로시는 양지은의 목소리는 독특하면서도 강렬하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이야기꾼이다. 나비 당신에서 그녀의 목소리는 한국을 넘어선 예술 작품 그 자체였다고 평가했다. 또한 라틴 아메리카 팬들 사이에서도 양지은의 음악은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 라틴 음악 전문 채널에서 그녀의 곡을 분석한 한 평론가는 메하야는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과 현대적 EDM 사운드를 융합한 최고의 사례 중 하나다. 이 곡은 단순히 듣기 좋은 곡이 아니라 모든 국적의 팬들이 즐길 수 있는 세계적인 곡이다라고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트로트는 전통적으로 한국 국내에서 주로 소비되던 장르였다. 하지만 양지은은 이번 앨범을 통해 트로트를 글로벌 음악 시장에 성공적으로 소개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 특히 북미와 유럽에서는 그녀의 음악이 기존의 트로트가 가진 이미지를 완전히 바꿔놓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 한 유럽 음악 평론가는 피크닉은 트로트의 기존 팬층을 확장시킬 뿐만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잠재력을 재발견하게 만든 앨범이다. 양지은은 전통과 현대의 교차점에서 트로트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다고 말했다. 양지은의 음악은 단순히 듣기 좋은 곡을 넘어 그녀의 삶과 감정 그리고 예술적 진정성을 담고 있다. 그녀의 앨범 피크닉은 단순한 음반이 아니라 그녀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연결하는 하나의 여정이다. 국제음악 평론가들과 팬들은 그녀의 목소리와 음악적 시도가 단순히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을 보고 있다. 양지은의 도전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그녀의 목소리와 음악은 단순히 대한민국 음악계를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다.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무한한 가능성과 음악적 여정에 대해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다. 그녀는 음악의 경계를 허물며 전 세계 팬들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선사하고 있다.